<laughs> 뭐하고 있었어, 우리 애기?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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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구, 우리 저거 찼어. 이쪽 귀여우는 거야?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우리. 어이구, 우리 애기. 어이구, 우리 애기. 어. 저 귀여우는 거야? 응? 아이고. 어. 엉덩이 쭉 뻗고 오는 거야. 아이고, 오는 거야. 아이고, 오는 거야. 아이고, 오는 거야. 아이고, 오는 거야. 아이고. 아이고. 아, 어이구, 어이구, 엉덩이 실룩실룩 오는 거야. 밀고, 저거 밀고 막 와. <laughs> 맘마 줄까?
맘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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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엄마 보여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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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자. 신기해요? 예전에 이렇게 놀았었는데. 이제 적응됐어요? <laughs> 완성. 이렇게 이유식 완성. 너무 많이 했다. 다시 맛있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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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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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, 맛있다. 더 줘요. 응? 아, 아. 마음에 들어? 애호박이랑 양배추랑 소고기가 들어간 거야. 아이고, 아이고 맛있다.
냠냠냠냠. 더 줄게. 엄마 덮어줄게. 응, 엄마 덮어줄게요. 그냥 계속 빨으면 뭐 안 나와. 다 먹으면 이제 없어. 또 퍼줘야 돼요. 덮어줄게, 엄마가. 음, 어, 맛있죠? 입에 쭉 넣으면 안 되고, 목 찔러. 응. 자, 더 줄게. 아, 아. 맛있죠? 아. 맛있죠? 아, 엄마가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해줄게. 자, 오구, 오구, 오구. 아, 직접 먹을 거야, 이렇게? 그렇게는 못 먹어. 맛이 안 느껴져. 숟가락으로 먹어요, 숟가락으로. 잠깐만요. 사장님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렇게 먹으면은 뭐 안 나와. 맛있어, 맛있어. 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엄마, 아, 엄마가 이거 줄게. 엄마 이거 숟가락 줄게. 숟가락으로 퍼먹어야지. 음, 여기에 더 많이 들은 거 알아. 알아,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, 알아. 아는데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, 이야, 이야. 숟가락, 음, 그래. 자, 아. 아, 안 돼요. 이거 다, 안 돼. 아, 이럴 수가. 그래. 자, 자. 자. 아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는 거 알아, 알아. 알아, 너무 맛있는 거. 어? 근데 이건, 그래. 아. 야, 이거는, 이거는 이렇게 해서 못 먹어, 재현아. 응? 이렇게 하면은, 이걸로 이렇게 끌어. 알았어. 알았어, 뭔지. 아. 맛있어, 맛있어. 뭔지 알았어. 음. <laughs> 결국.
<laughs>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아, 너무 재밌어, 지금. 응? 우리 애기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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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냠냠. 아. 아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요? 너무 잘 먹어. 음, 또 줄게. 아. 아. 먹을래? 놀 거야? 아이고. 이럴 수가. 또 줄게. 여기 많아. 아. 음. 음. 또 줄게. 아. 음. 음. 너무 잘 먹어. 음. 또 줄까? 아. 음. 음. 냠냠냠. 아. 놀다 먹을 거야? 어, 대환장을 만들어놨군. 참혹한 이. <laughs> 아, 아, 알았어. 치지 말고, 아. 그치, 그치. 더 줄게. 더 줄게, 더 줄게. 아. 그걸 왜 먹어? 그걸 왜 먹어? 어? 그건 맛없어. 아. 더 줄게, 더 줄게. 아. 와, 잘 먹는다. 또 먹어볼까? 아. 아.
음, 음. 더 줄까, 혹시? 아, 아, 아. 근데 이제 드디어 다리를 만지기 시작해 또. 아까 흘린 거를. 아가. 그럼 왜 먹는 거야, 대체? 응? 거기에 묻은 게 맛있어? 그렇지, 이게 다 묻었으니까. 응? 아. 오호. 이럴 수가. 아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먹고 싶은 거 알아. 냠냠냠. 아. 아. 놀고 있는 거예요? 먹고 싶은 그걸 왜 먹어 또? 아. 아이, 잘 먹는다. 더 줄까? 아, 아니었구나. 오, 안 돼. 아니 돼요. 아니 돼요, 아니 돼요. 어, 엄마, 엄마, 알아, 알아. 엄마 알아, 엄마 알아. 엄마 알아. 더 줄까? 음, 엄마 알아. 어. 아, 아, 냠냠냠. 재현아, 재현아, 재현아. 우리 애기 다 먹었어요? 오, 아. 아이, 잘 먹어. 아, 아, 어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더 줄까? 아, 더 먹을 거야? 혹시? 아, 아니야? 다 먹었어? 아, 또 먹어? 희한하네. 먹고 싶은 거야? 먹기 싫은 거야?
꽤 많이 먹긴 했는데 이거 한 육십은 먹었을걸? 백 넘게 가져왔는데 많이 흘리긴 했지만. 암냠냠. 아, 아니군. 다 먹었어? 씻으러 갈까? 씻으러 갈까? 응? 첨벙첨벙 하러 갈까? 첨벙첨벙 하러 갈까? 응, 알았어. 안아줘요? 알았어. 머리가 왜 파란색으로 나오지?